자, 다음 레드카펫을 밝혀주실 배우는 환호성과 함께 등장하는 배우 김성철 씨입니다. 영화 파과로 오늘 남우조연상 후보에 올랐는데요. 전설의 킬러 조각을 찾기 위해서 자신도 킬러가 된 미스터리한 남자 투 역을 맡아서 믿고 보는 배우라는 타이틀을 다시금 입증했습니다.
네, 이번 영화에서 엔딩곡인 조각을 또 직접 가창하면서 화제가 되기도 했죠. 사실 저는 이분 딱 하면 티라미수 케이크, <laughs> 티라미수 케이크.
네. 네. 티라미수 케이크. 야, 왼쪽부터 포즈는 또 이 투의 또 시크함을 또 보여주고 계시는데, 자, 하하하하.
<laughs>
가운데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손인사, 뭐 손하트, 좋습니다.
네, 우측도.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자, 오늘 남우조연상 수상의 기쁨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성철 씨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등장한 분은 배우 전여빈 씨입니다. 배우 이혜영 씨가 자, 등장하셨습니다.
와, 그냥 내리기만 하셨는데도 카리스마가 여기까지 벌써 느껴집니다.
그 자리에서 딱 서서 한번 이렇게 바라봐 주시는 카리스마.
네.
영화 파과에서 40년차 전설의 킬러 조각 역을 맡아서 강렬한 연기를 선보여 주셨고요. 이 스크린을 장악하는 이혜영 씨만의 연륜과 내공으로 압도적인 캐릭터를 그려내면서 오늘 여우 주연상 후보에 올랐습니다.
네, 이혜영 배우는 이번 영화를 통해서 데뷔 이래 가장 강렬한 액션 연기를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예.
직접 무기를 다루고 맨몸 액션까지 수행해내면서 대체 불가한 존재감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네, 이혜영 배우가 인터뷰에서 진짜 목숨을 걸고 임한 작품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포토월 앞에 자리해 주시고요.
네.
영화 속에서 또 보여줬던 그 카리스마, 과연 포토월 앞에서는 어떻게 또 드러날지 왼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고.
네. 늘 너무나 세련되고 우아한 모습으로 함께 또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또 마침 서양 어떤 미술 작품 속에서 나온 듯한 그런 우아함과 신비로움을 또 간직하고 계신 이혜영 씨입니다.
네. 가운데도 좀 바라봐 주시죠.
가운데, 네.
네.
자, 오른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 네.
오른쪽, 자, 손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도 하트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해치지 않아요.
<laughs> 네.
네, 오늘은 해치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자, 오늘 수상의 영광이 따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너무나 우아한 배우 이혜영 씨였고요. 자, 이어서.